스티커 메모 백업 및 복원 방법 출발하겠습니다. 컴퓨터 자료를 백업해야 할 때 스티커 메모를 백업하고 복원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마이크로소프트 계정 동기화 방법입니다. 스티커 메모의 톱니바퀴를 눌러주세요. 설정 창이 나오면 상단의 로그인을 눌러주세요. 계정이 개인 계정이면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을, 조직 내에서 받은 계정이면 회사 또는 학교 계정을 선택하고 계속을 눌러주세요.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이 없다면 두 번째 방법을 봐주세요. 전체 동기화할 건지 물어보는데요. 저는 스티커 메모만 백업하기에 마이크로소프트 앱을 선택할게요. 로그인이 완료되면 메모 내용은 자동으로 동기화됩니다. 이제 다른 피씨에서 백업된 스티커 메모를 불러올게요. 조금 전처럼 설정으로 이동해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에 로그인해주세요. 그러면 동기화된 스티커 메모 내용을 불러옵니다. 어때요? 쉽죠? 다음 방법은 파일 사본을 복사하는 방법입니다. 키보드의 윈도우 키와 R키를 눌러 실행창을 열어주세요. 실행창이 나오면 앞뒤로 퍼센트 기호를 넣고 Local App Data를 입력해주세요. 파일 탐색기가 실행되면 다음 경로로 이동해주세요. 이 Local State 폴더 안에 스티커 메모 데이터가 저장되어 있습니다. 이 폴더를 외장 저장 장치에 복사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다른 피씨에서 복사된 데이터를 불러보겠습니다. 현재 메모 내용이 없는 상태입니다. 유에스비 메모리를 연결해 방금 전에 복사한 데이터를 클립보드에 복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처럼 실행창을 열어 Local App Data를 입력해주세요. 파일 탐색기 실행되면 조금 전과 같은 경로로 이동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에서 클립보드에 복사한 Local State 사본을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스티커 메모를 실행해서 데이터를 불러오는지 확인해 볼게요. 복원이 잘 되었습니다. 이상 스티커 메모 데이터를 백업하고 복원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이나 아래 번호로 연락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기정이었습니다.